안녕하세요. 나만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남자 이야기 더 챔플맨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매우 흐리네요. 그래서 그런가 오늘 좀 우울한 편입니다. 몸이 아파서 그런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요즘이네요. 요즘은 나이가 들어도 다 강해진 않구나, 똑같구나 라는 것을 느낍니다. 조금 강해졌구나, 성장했구나 느끼면 어김없이 무너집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 말이죠. 하나 달라진 게 있다면 뭐라도 해보자 발버둥 친다는 것입니다. 공부를 하든 모임을 나가든 일을 하든 운동을 하든 대신 술이나 담배는 안 하려고 합니다. 물론 전 술, 담배는 안 하지만요. 그래도 술자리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제 체육관에 도착했습니다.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회원님들이 없는 체육관은 적막하고 어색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절 위로해주는 화려한 조명이 아닌 온도 체크기가 저를 감싸주네요. 너밖에 없구나. 오늘 할 운동 프로그램에 맞게 로잉머신들을 내려줍니다. 불편하지 않게 배치를 해주고 효율적으로 돌릴 수 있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실력이 늘 것 같죠? 똑같더라고요. 세팅을 하다 보면 시간은 벌써 오픈 몇 분 전으로 다가옵니다. 간격은 괜찮은지 확인합니다. 안 그러면 불편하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남았을 때 어제 건들지 못한 공부를 합니다. 오늘은 급히 나오느라 머리를 말리지 못했습니다. 거의 비 맞은 사람인 것 같네요. 어제 구독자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공부 방법을 바꾸어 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책 읽듯이 속독하고 두 번째부터 정독하면서 하려고 했, 했는데 팁을 주셨으니 해줘야 예의겠죠? 아이고 배야, 언제 나냐. 배 아프다. 공부 방법은 책에 적으면서 읽는 것입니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니까 속독이 낫겠다 싶었는데 공부를 잘한 분이 알려준 거라 다시 전 팔랑귀 모드. 지치고 힘들 땐 공부를 합시다. 그래야 후회가 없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공부를 매우 잘하셨고 동생도 똘똘하고 사촌 동생들도 똘똘하고 저라고 못하겠습니까? 해봐야죠. 예전에는 삶이 무료했지만 힘들진 않았는데 요즘은 무료하진 않지만 매우 힘이 붙이네요. 물론 바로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겼지만 그렇다 하여 상처가 바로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반성합니다. 머리가 복잡할수록 생각을 옮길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현명해지려고 노력을 하는데 저는 공부를 선택하였습니다. 사람 보는 눈을 믿기엔 이젠 저를 못 믿겠더라고요.
후, 사람을 보는 일을 십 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자만했습니다. 두 번 다시 후회하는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아 책을 읽고 나를 가꾸려고 합니다. 몸만 가꾼다고 강해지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마음도 가꾸어야 하는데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제가 시간을 거꾸로 돌린다면 공부와 운동, 독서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학교를 안 가는 한이 있더라도 말이죠. 앞으로는 몸과 마음 둘 다 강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전에 비가 와서 그런지 회원님 한 분이 오셨습니다. 운동하고 공부를 열 시간을 넘게 하신다고 하는데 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가끔 팁도 주시고 배워가는 것도 참 많습니다. 팁이라고 하는 게 돈이 아니라 공부 방법이요. 설마 그렇게 느낀 분 없죠? 자세를 설명하고 다음 동작을 수행하기 위해 자리를 옮겨봅니다. 회원님들이 제일 체력 소모를 많이 느끼는 운동 중 하나의 로잉머신. 체력 소모가 많고 움직임이 격하기 때문에 티칭을 잘해드려야 합니다. 자세가 이상하면 바로 잡아드리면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저의 역할인데 전 이 역할이 너무 좋습니다. 작지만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어떤 운동이든 올바른 자세를 하지 못하면 안 하니만 못하답니다. 그리고 항상 느끼지만 젊고 끈기 있고 멋진 회원님이더라고요. 지칠 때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화이팅 뿐이지만 가끔은 대화도 한답니다. 체육관은 소통이 되어야 하는 곳이거든요. 소통이 되어야 신뢰가 쌓이고 신뢰가 쌓여야 어색함이 줄어듭니다. 제가 안색이 좋질 않으니 물어보셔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잘 되었다, 자긴 더한 일도 있었다고 매우 잘 되었다 하시더라고요. 이 일을 하면서 좋은 점은 저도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오전 운동이 끝나면 심부름을 가야 합니다. 그럼 운동 티칭을 마치고 바로 심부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많이 내리네요. 오늘 같은 날은 회원님이 잘 안 오시는데 걱정입니다. 이제 심부름을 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백화점으로 가볼까요? 되게 오랜만에 가는 것 같습니다. 유후! 동생 양복을 수선하러 가는 길이랍니다. 오늘 안에 해야 되는데 마음도 급하네요. 체육관에 네 시까지 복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다행히 무사히 찾아서 복귀해야, 복귀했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체육관에 왔으니 이온 음료를 먹어야겠습니다. 어지럽더라고요. 되게 궁상맞아 보이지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언제쯤 마스크를 벗고 편히 있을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아주 지겨워 죽겠네요. 불편하고 덥고 피부에도 뭐가 막 나고 힘이 없으니 너무 졸리고 집중도 안 되고 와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참 시간이 더디면서도 빠르게 갔습니다. 하루하루 버티다 보면 더 좋은 날이 오겠죠? 오늘 너무 힘들었는데 조금씩 나아지고 회복하고 있는 저를 보면서 너무 대견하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